군산 시간여행축제가 특별한 일상으로서의 시간여행이라는 슬로건으로 오는 삼십일 일까지 열립니다. 당초 대면 축제로 진행할 방침이었지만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가 커지면서 온택트 방식으로 전환했는데요. 이번 축제에서는 삼 차원 가상세계, 이른바 메타버스가 운영되고 단계별 방역 지침에 따라 현장 관람도 이뤄집니다. 모형숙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옛 군산시청 자리인 시민광장. 전국에서 아름아름 찾아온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제강점기 군산의 아픈 역사를 둘러보며 그 시대 저항 정신을 배웁니다. 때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추억을 되짚어보는 아련함도 담아갑니다.
돌아보면서 되게 많은 그림도 있고 또 글도 써져 있어가지고 어떤 곳이었는지 잘 알게 됐는데 진짜 이렇게 옛날처럼 만들어놔가지고 그 옛날 그 시절의 그 아픔이랑 그걸 정말 공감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서울에서 왔는데 서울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들과 여기 토종만의 느낌과 역사, 한국 역사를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 같았어요.
올해 시간여행 축제가 구 일부터 시민광장과 시간여행마을, 근대 역사박물관 인근에서 열립니다. 당초 대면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기로 했지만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온라인 랜선 프로그램과 야외 전시회로 운영됩니다. 대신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말하는 메타버스를 새롭게 도입했습니다. 관광객이 온라인에 접속해 본인의 아바타를 이용하면 시간여행 축제장을 가상공간에서 둘러볼 수 있습니다.
이번 축제는 온택트로 진행이 되는데 랜선으로 공연을 관람할 수 있고 야외 전시물이 설치되며 메타버스 시간여행 마을을 방문하여 즐길 수도 있습니다.
또 대동마당과 시민참여 콩쿠르 등 모든 공연은 랜선을 통해 실시간 중계됩니다. 근대 역사박물관 인근에서는 군산의 공룡시대부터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역사를 담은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축제기간 시간여행마을 권역에서 오만 원 이상을 사용하고 영수증을 모아오거나 개인 텀블러를 사용한 후 쿠폰을 받으면 기념품을 증정합니다.
코로나로 인해서 대중과 시민과 관객들과 그 안전을 위해서 밀집도를 줄이기 위해서 어, 그 전에 삼 박 사 일씩 운행하던 시간여행 축제를 시월 한 달간 주말에 이렇게 운영하도록 해서 지역에 있는 경제 활성화, 상권을 활성화시키고.
온택트 방식으로 치러지는 시간여행 축제, 특별한 일상을 담아 오는 삼십일 일까지 열립니다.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.